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공학번부터 제대로 된 대학생활을 못했을 거야. 그래서 이번 이이학번들은 선배들 도움을 받기 힘들 수도 있어서 내가 꿀팁들을 몇 개 알려줄게. 일단 사람들이 막 장난이랍시고 일 교시를 꼭 들어야 좋다고 하잖아. 솔직히 일 교시 수업은 진짜 지옥이라서 오후 수업 위주로 잡는 게 좋아. 그리고 씨씨는 웬만하면 피해야 하는데 꼭 해야겠다면 같은 과 같은 동아리는 꼭 피하길 당부할게. 또 스무 살 됐다고 신나서 놀다 보면 나중에 진짜 후회하거든. 일 학년 때부터 성적이나 스펙 관리 꼼꼼하게 해야 해서 시험 기간은 최소 사 주 정도를 잡아야 해. 그리고 입학하고 나면 과 대표를 뽑을 텐데 이런 건 꼭 나서서 하는 게 좋아. 과 대표가 되면 교수님 눈도장도 찍을 수 있고 선배들과 친하게 지낼 좋은 기회거든. 조별과제도 마찬가지로 조장을 받는 게 좋지. 만약 강의 도중에 화장실이 급하면 막 손들고 가야 한다고 놀리는 말 들어봤어? 솔직히 저건 에바고 대신 조교님이나 교수님께 문자 남겨두고 가는 정도면 충분해. 또 요즘 코로나 때문에 위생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어서 따로 신을 실내화 겸 슬리퍼를 갖고 다녀야 하거든. 이걸 넣고 다닐 좀 예쁜 신발 가방을 미리 준비해야 해. 중고딩 때 쓰던 못생긴 거 말고 힙한 걸로 들고 다니면 인싸 당